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 한율이 새로운 소식 들고 달려왔습니다. 지금 시간 같이 솔레이어 종목 함께 보도록 할 건데, 보시다시피 이 종목 앞전 이월 달에 상장하고 나서 쭉 폭등 흐름을 만들어낸 뒤에 그 뒤로 꼬리를 남기며 현재 여전히 낮은 가격 자리 안에 답답하게 갇혀있는 상황이죠. 그로 인해 좀처럼 타점을 잡기 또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 잠깐 같이 일 분봉 차트로도 함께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이라는 건 이렇게 급등 직전 저점에 진입하는 게 가장 안전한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저점이 확실히 잡혔을 때 매수 타점과 이 고점 부근에서 안전하게 매도 타점까지 공지해드리고 있는데, 매일매일 꼬박꼬박 제 영상 챙겨볼 시간이 없다 한 우리 가족분들, 그런 가족분들을 위해 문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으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유튜브 최초로 이십사 시간 동안 매일매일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급등 코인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함께 보시면 코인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 수익률까지 이렇게 자세하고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이렇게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 이유는, 자, 요즘처럼 힘든 시기 우리 모두 다 조건 없이 극복해보자 라는 마음 하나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함께 보시면 십일월 이십칠일 오르카 종목 매수가 천육백구십 원 부근 목표 수익률 구십 퍼센트 수익 시 자율 매도하셔라. 고래들의 큰 거래 대금과 거래량이 포착이 되었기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문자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하루 동안 무려 백 퍼센트 넘는 엄청난 폭등 만들어냈지만 역시나 윗꼬리를 길게 남기며 변동성 또한 굉장히 컸었죠. 자, 그렇지만 저한테 이렇게 문자 받으신 모든 가족분들 안전하게 큰 수익 보셨습니다. 이렇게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급등 코인 문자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삼구오팔 칠이칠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히 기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이렇게 전송 사이트 시스템을 통해 한 번도 빠짐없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매일매일 많은 가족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밤새 공부해 가면서 꼼꼼히 한 분 한 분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필수적으로 무조건적으로 눌러주신 뒤에 하루 동안 많게는 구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평균적으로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삼구오팔 칠이칠팔 제 개인 번호로 기회 두 글자 딱 간단히 문자 보내셔서 지금처럼 너무나도 힘든 잔 속에서 조건 없이 여러분들만 챙겨가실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 꼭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솔레이어 종목 함께 보도록 할 건데, 보시다시피 이 종목 앞전 무려 오천 원 가격 자리까지 엄청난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던 코인이죠. 그러니 현재 보유 중이신 가족분들 앞으로의 흐름에 대해 상당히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서 같이 고래들의 매집을 또 더욱더 정확히 볼 수 있는 TradingView 차트로 네 시간 봉으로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월 달에 상장하고 나서 좋은 흐름을 만들어낸 뒤에 그 뒤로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며 현재 저점 가격 자리 또한 뚫고 내려온 상황이에요. 특히 최근 들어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 이유는 자, 앞전 진행이 되었던 정상회담이 별다른 내용 없이 끝나고 또 파월 의장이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정해진 게 없다라는 발언들을 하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투자 심리 자체가 굉장히 위축이 된 상황이었죠. 자, 그로 인해 코인 시장 역시 와르르 무너져 내렸는데, 자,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자, 비트코인의 거래소 공급 비율이 역대 최저치다라는 것이죠. 즉 쉽게 말해서 이 매도하고 싶어도 팔 물량이 없고 대형 세력들은 이미 개인 지갑으로 옮기고 있다라는 건데, 여러분 이거는 차트보다 강력한 상승 시그널이다 이 말이에요. 왜냐면 실제 상승은 산 거래소의 비트코인이 고갈이 될 때 시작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지금 또 현재 비트코인 역대급 산타 랠리 슬슬 시동 거나라는 기사들 또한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자, 이 내용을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지금 과도한 이 투기들이 거쳐서 이제 레버리지가 좀 안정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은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엄청 크다라는 뉴스 내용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지금처럼 오히려 시장이 흔들릴 때 과도한 레버리지들이 청산이 되고 있고 그로 인해 이제 시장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자, 앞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비트코인이 완벽한 안전 자산으로 인식이 되면서 우리 솔레이어 역시 앞전 지지를 잘 받아낼까 했지만 그대로 꼬리를 남기며 현재 이백 원대 초반 가격 자리 안에 답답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앞전 이 윗꼬리 혹은 더더 앞전인 이 고점 부근의 매수를 진행해 여전히 손실이 크신 우리 가족분들 현재 위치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너무나 막막하실 겁니다. 지금 전체적인 시장 여전히 좋지 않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긴 하지만 우리 솔레이어 종목 다른 코인들에 비해 또 확실한 회복세를 보이지 못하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좀처럼 타점을 잡기 굉장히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솔레이어에 대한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대응 브리핑 실시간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제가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나 손실 보고 계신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또 작은 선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 저도 같이 매수를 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계좌를 공개하고 있긴 하지만 또 선행매매 때문에 전부 다 공개하지 못하고 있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제 수익률 모자이크 처리해도 보이는 거 아시죠? 자, 지금 이렇게 제 계좌를 보시면 얘 같은 경우는 삼십구 퍼센트 넘는 수익 그리고 거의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렇게 계좌를 보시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그리고 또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또한 보고 있는 상황인데 유독 얘만 수익이 아직 없는 상황이죠. 자, 제가 이걸 왜 보여주냐? 제가 매수한 코인이 이제 한 달 안에 폭발적으로 급등이 나올 코인이에요. 여러분들이 결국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하죠. 자, 일단 첫 번째로는 강세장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지금 어떤 테마가 핫한지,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거기서 대장이 어떤 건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지 이 부분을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우선 저는 이제 슬슬 강세장이 시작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서 엄청난 아주 좋은 흐름이 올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있는 건데, 그런 종목을 제가 하나 발견을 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현재 계좌 손실이 상당히 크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지금 여러분들 얘 하나로, 이 종목 하나로 전부 복구하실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너무 힘들어서 코인이고 뭐고 다 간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로 기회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무료로 엄청난 기회가 나올 종목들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선행매매 문제로 종목을 방송상에서 공개를 할 수는 없지만 지금 아주 많은 분들이 너무나도 힘들어하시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야심차게 준비해서 가져왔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로 기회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앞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줄 종목은 물론이고 또 추가적으로 제 텔레그램방 안에서 매일매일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이 포지션에 대해 실시간적으로도 안전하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매일매일 좋은 기회 꼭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자, 내일 더욱더 좋은 정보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